네, 안녕하세요. 지펠인포입니다. 오늘은 유저 중에 한 명이 자기가 만든 맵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 멋진 맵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얼마나 좋은지 보도록 합시다. 야, 노래 불러봐.
예?
노래 불러봐.
<laughs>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요.
자,
아, 이 목소리 너무 오랜만에 들은다.
5초 준다, 5초 준다. 5, 4.
아, 잠시만요. 지금 가사 찾고 있잖아요. 아,
야, 미리, 야, 인간적으로 미리 준비해놨어야지. 언제나 준비된 인간이 되라고 내가 말하지 않았냐. 언제나 툭 치면 자기 이름과 자기 주소가 나올 정도로, 그 정도로 막 준비성이 있어야지. 씨, 죽을라고 뭐 하는 짓입니까?
아니, 왜 그래요, 갑자기 또. 아, 나 형 오랜만에, 아,
자, 자, 10초 드립니다. 10초 드려요. 자, 10, 9, 8.
그, 김범수 끝사랑 알죠?
아니, 그건 불렀잖아요. 딴 거 부르세요.
딴 거요. 그러면, 나란 놈이란.
축구박스로만 어떻게 부르는 거죠?
임창정 노래 몰라요? 나란 놈이란.
아, 나은 놈이랑 불러보세요. 자, 10초 드립니다. 준비 10초. 10, 9, 8, 7, 6, 3, 2, 1, 스타트.
아니, 카운트다운 해주죠. 3, 3, 2, 1, go. 그대를 잊는다는 건 지금의 나로선 좀 힘들 것 같아. 아무리 원망을 해도 어느새 흐르는 눈물 나도 모르게 그리워 그 목소리 보고 싶어 일어설 수도 없어. 시간 잊으라는데 오히려 선명해진 얼굴. 그날은 그대 모습이 떠난다는 말을 하려던 것 같아. 초라한 나의 어깨 차마 말을 못했었나 봐. 그랬나 봐. 그리워 그 목소리 가끔은 힘들던 잔소리마저 잔인한 이별이 있던 날 그날조차 이젠 그리워. 잘 지내라는 행복하라는 흔한 이별의 위로마저도 없이 마지막 인사도 못했던 우리의 이별, 나를 떠난 그 이유마저 그대가 두고 떠난 그대 인생의 절반은 나란 말 이제는 잊어야 할 텐데 오히려 선명해진 그 말 여전히 선명한 목소리. 끝.
아, 다 올랐구나. <clears throat> 이제는 유경이 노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얘가 노래 부르고 싶대요.
누구 노래요? 누구 노래?
유경이가 노래 부르면 몰라. 너 뭐 부를래, 유경아? 자, 너 뭐 부를래?
여보세요?
너 뭐 부를래?
아, 나 근데 지금 심각해.
뭐가 생각해요? 똥 싸다가 그냥 팬티에 흘렸냐?
아, 그건 아닌데.
그러면
예쁘게 생겼어? 나 근데 지금 찍을 수가 없어. 야,
아직 학교냐? 아, 학원이냐?
아니, 집인데?
집인데 노래 불러봐 빨리. 해줄게.
진짜?
어,
내가 내 거 중에 최고 불러줄게.
내가 제가 다 불러야 돼. 아, 불렀잖아.
나 이거 안 불렀어.
여기 불렀어 임마 그거.
나 그때 결혼까지 생각했어.
아, 맞다. 맞다. 맞다.
그다음에 그 뭐지? 사랑빛. 어찌나 이거 안 불렀어.
맞다. 부르세요, 부르세요, 부르세요. 알겠습니다. 이제가 다 불러야 돼.
내가 노래, 아, 잠시만. 아프리카 방송 소리 줄이고.
자, 불러보세요.
노래 틀고 부를 거예요.
아, 노래 틀면 안 돼. 노래 틀면 안 돼. 아, 노래 틀면 안 된다.
왜?
안 돼, 노래 틀면 안 돼. 노래 틀면 안 돼. 노래 틀면 안 돼.
왜요?
저작권 걸려요. 안 돼. 안 돼. 마음속으로 가다듬고 해. 안 돼.
나 이거 근데, 나 그냥 이거 중간까지밖에 못 불러. 뒤에 뭐지? 근데 어쨌든 뭔가 뒤에 박자가 안 맞을 텐데.
괜찮아. 원래 너 박치인 거 알아요. 그러니까 알아서 부르세요.
아, 어떻게 알았지?
자, 알아서 그 가사만 보고 음미하면서 노래 불러주세요. 웃지 말고 빨리 불러주세요. 미친 거 아니에요.
아직 안 믿었어요. 야, 좀, 광대 좀 내리고.
빨리, 빨리. 가운데 손가락으로 올려요.
아, 너무 웃어가지고 광대 좀 웃어가지고.
자, 자. 힘차게, 힘차게 불러주세요. 힘차게.
이 바람 내 건가요?
바람 네 거죠. 내 거는 아니지 같은데요.
내 것도 아닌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빨리 노래 부르세요. 빨리. 엉뚱한 소리 말고.
사랑을 믿지 않았지. 오늘이 오기 전에. 그래서 가능했나봐. 널 떠날 수 있었나봐. 미련하기는 또 최고라. 아픈지도 몰랐어.
가슴이 텅 빈 것 같아. 눈물이 자꾸 흐르다. 네가 보고 싶어 죽을 것 같아. 이제야 알았어. 내 것 중에 최고. 내 삶의 모든 것 중에 최고. 눈이 멀었었나봐. 미쳤나봐. 왜 너를 못 알아봐. 나 따위가 뭐라고. 감히 너를 떠나갈 수 있다고. 내겐 너무나 흔한 사람이 난 널 이제야 알았어. 넌 내 거 중에 최고. 다 불렀습니다.
잘 보셨습니다.
빨리 줘.
혹시 얘가 옛날에 캠 키고 한 애, 맞죠?
맞아. 맞아. 지랄 발광춤을 춘 원조지.
아, 그래. 지랄 발광, 아, 그래.
지랄 발광 댄스를 춘 원조라고 할 수 있죠.
아, 형, 근데 저 목소리 좀 달라지지 않았어요? 저 변성기가 약간 왔는데. 약간 더 왔어요. 원래 왔었는데.
자,
나?
아, 당신이 왜 배성개화요? 미쳤어요?
아니, 어떤 그 똘박같은 애들이 나한테 내가 목소리가 좀, 목소리 낮잖아.
됐습니다.
너도 또반 미친 초등학생들이 뭐 나보고, 무서
지금, 음, 뭐구나. 지금 이 친구가 노래뿐만 아니라 춤도 잘 춰요. 팔방미인이죠.
누가? 내가?
너지?
훗.
좀 똘끼가 있어서 문제지. 그거 외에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답이 없네.
괜찮은 친구 같아요. 똘끼가 정말 좋았지.
답이 없네. 답이 없네, 답이.
답은 항상 있지.
아, 이거, GTA5 보고 한 거예요. 아, 이거 지금 트레버 첫 번째 미션 하고 있거든요.
다
있잖아. 나랑 완전 친한 오빠가 부산으로 전학 간대.
친구 오빠가 왜요? 축하한다고 전해주세요. 그걸 나한테 알리는 이유가 뭐죠?
부산에 사니까.
그 오빠랑은 생존 천면인데 뭐 그 사람이 이사를 오든 뭐 군대를 가든 내가 무슨 상관이라고.
그냥 말해줬어.
그런가요? 일단 이 내용은 유튜브에 올라갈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누구냐? 미스터 코라고 불리는 친구가 맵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맵을 통해서 여러분들과의 한번 게임을 즐겨보려고 합니다.
저도 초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형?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형, 저 초대해 주면 안 돼요.
너 아이디 뭔데요?
안 돼요.
너 아이디 뭔데?
아, KIMGUSTN256이요.
안 돼요. 아, 안 들린다.
형, 왜 이렇게,
<laughs> 친구 누구 됐나?
왜, 아, 왜 이렇게 깝대죠?
어,
아, 안 들려.
아이디 뭔데? 아이디 뭔데? <laughs> 아이디 뭔데?
아,
KIMGUST,
뭐라고?
제가 만약에 제 친구였다면 지금쯤 제 주먹이
K,
야, 내 주먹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은데요?
K가 뭐라고? K가 뭐라고?
<laughs>
아, 안 들려!
K가 뭐라고? K 뭐?
안 들려!
K 뭐?
K 유경이 사랑함.
와, 진짜 핵 패고 싶다.
야, 너 아이디 뭐라고요?
아, 나도 개 때리고 싶다.
너 아이디 뭐라고?
마지막에 번호 2562. 2562.
K 유경 사랑 2562.
뭔 개소리야, 씨.
개소리 아니거든?
이게,
내가 개냐? 개소리야, 이게?
아, 너 아이디,
아하, 그래. 닌 개보다 못하지, 그래. 아, 미안.
너 아이디 삭제된 것 같네.
니 개냐 잘났냐? 개보다 못했냐, 나.
얘, 아이디 삭제된 것 같은데?
나 년 아닌데요, 아저씨.
아, 아이디 삭제된 것 같은데?
난 아저씨 아닌데요?
아줌마겠지. <laughs>
아닌데요?
이거 제가 지금 욕 제대로 해도 되나요, 인포 형? 아니, 저 지금 욕,
잠시만, 잠시만, 빨리 내 그 친구 아이디 등록해주세요.
돼요?
지금 삭제된 것 같아요. 본인이 접속을 잘 몰라요.
친구 돼 있는데요, 저한테는. 저한테는 친구가 돼 있는데요, 형.
아, 2582, 2582. 오케이.
2562요, 2562.
어, 오케이, 됐습니다. 초대를 했습니다.
꼬부 빙수님 추천 눌러주세요.
그렇군.
추천 눌렀어. 근데 이 인원 몇 명 들어가죠? 이 방은.
아니, 아, 졸라 깝겠다. 진짜 개 패고 싶다, 씨. 아,
뭘로 펠라고요? 입술로 펠라고?
아니, 아니.
뭘로 펠라고?
아,
뭔 둘 다 안 나오세요. 이러면서 쳐먹고 싶. 나 지금 매니저인 거 몰라? 벙어리 먹고 싶어?
어, <laughs> 아, 멋지다. 집에 아무도 안 계세요, 지금. 당신, 니한테 물어보는 거죠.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laughs> 집에 아무도 안 계세요.
다 있지.
근데 이렇게 땡깡을 부려도 돼요.
아, 근데 내 시험 공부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잠시 쉬는 시간을 받았어.
당신은 공부도 못하는데 무슨 쉬는 시간을 받아요? 지금 코피 터지게 공부를 하셔야지.
옆봐. 커피 터졌어?
내가 또 항공 하지.
뭐 개지랄이야.
아, 진짜 욕 좀 제대로 해도 돼요, 이 개.
정신 해도 된다고.
씨발놈이 씨발 또라이 같네, 씨발 새끼야.
열리니까 못하는 거지, 씨.
욕하니까 존나 만만하다, 이 또라이 새끼야, 씨발놈이.
나 또라이 아닌데?
야, 노래 불러, 야.
니 내랑 만나서 다 있길래, 이 족같은 새끼야. 씨발, 니 씨발 한 주먹 한 방이면 지나간다.
노래 불러, 야, 노래 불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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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노래 불러, 노래 불러. 너 욕했으니까 노래 불러. 욕했으니까 노래 불러.
<laughs> 아!
빨리. 자, 10초 준다. 10, 9,
9, 8, 7, 6, 5, 4, 3, 2.
아, 잠시만요.
8, 7, 6, 5, 4,
아, 갑자기. 좀 이따 부를게, 좀 이따, 좀 이따. 좀 이따, 좀 이따. 아저씨, 아저씨, 부르고, 아.
스카이프 떨어뜨려버려.
4, 3. 아주 빨리.
영원님 어서오세요.
아, 똑같은 거, 아, 부른 거 불러도 돼요.
어서오세요.
불러, 불러 돼. <laughs> 불러, 불러.
일단, 형, 쟤부터 강퇴시키고 부르면 안 돼요.
자, 일단 저 세션에 들어온 사람끼리 한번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션에 들어온 사람만 지금 그 맵을 만든 사람의 맵을 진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좀 들어오셔야 돼요. 같이 게임 하시려면.
여자와의 대화하면 기분 좋은 인포님.
근데 형, 아니, 좀 스카이프에서 좀 빼면 안 돼요.
미치겠네.
아니.
빨리 노래 불러. 정말 때 10초, 10초입니다. 10초.
스카이프 나 때문에 하는 거거든, 새끼야?
10, 9, 8, 7, 6, 5, 4, 3, 2.
아, 그런 거 모르죠.
이.
그런 거 아니, 물어보지 않습니까?
자, 게임 들어간다 지금. 자, 있네. 자, 우리 미스터 고가 만든 맵을 통해서 한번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션에 있는
아, 모기 있어, 모기.
사람, 이 세션에, 이 세션에 있는 사람 소개해볼게요.
죽어! 이 죽어, 어디 갔어? 모기 새끼 어디 갔어, 씨.
<clears throat> 자, 이거 어떤 미션인가요? KBP 개싸움, 아니 무슨 또, 아니, 데스매치군요.
아! 모기 어디 갔어?
데스매치군요. 한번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죠.
아씨, 모기 나 물었어.
모기가 높이도 물어요. 참 이거 뭐
어, 여기 있다. 불쌍해. 야, 씨! <laughs> 나한테 덤비고 난리 있어, 씨.
<laughs> 정신줄 넣으셨구만.
확 그냥, 씨.
각 그냥 막 저기 막 저기 모기 막.
어디서 나한테 덤벼, 씨.
아, 시끄럽다. 누가 음악 튼 사람 누구예요?
음악 게 아니라 케이크 꺼내러 왔어, 케이크 꺼내러. 근데 안 시끄럽지 않아?
내가 또 투명인간이라고? 나 투명인간이야?
케이크, 케이크. 맛있는 케이크.
남자. 자, 이 미션은
나 지금 완전 이뻐. 쌩얼인데 대박이야.
뭐지? <laughs> 뭐지 저거? 아, 난 오토바이가 없냐? <laughs> 잠시만.
나 씹혔어, 지금. 왜 내 말 씹어?
이 말은 쫀득쫀득한 그거 같지 않아요?
어.
이게 무슨 개싸움이야.
쟤 왜 말 안 해? 지금 나밖에 없어?
쟤는 지금 노래 부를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앉아서 부르기 좋은 노래를 고르고 있습니다.
쟤 노래 고르던 배제시켜봐. 내 지금 상태를 보여줄게.
방금 뭐라고 말했죠? 아, 제가 못 들어서 그러네.
<laughs> 안 들어도 돼요? 안 들어도 돼요?
<laughs>
아, 제 욕인 것 같은데, 저 욕 좀 그만 나오게 하세요. 한 번 할 때마다 한국이기 때문에 제 목이 남아도 되지 않습니다.
빨리 노래 부르세요.
나 진짜 내가 무슨 상관이야.
<laughs> 자, 노래 불러주세요 빨리. 자, 이제 5초 줍니다. 더 이상은 이제 안 끝날 거예요.
아,
5, 4.
그거 볼게, 그거. 이승철의 그 아마추어.
아, 또 불렀던 거잖아.
아, 불렀던 거 불러도 된다면서요.
아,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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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세요. 빨리 부르세요.
아니, 참, 참.
자, 빨리 부르세요. 자, 5초 줄게. 5, 4, 3, 3, 2, 1, 스타트.
<clears throat> 3, 2, 1 해줘야죠. 뭘 5초예요. 아, 근데 저 목소리 커요? 목소리 좀 작게 해도
스타트.
이렇게 들려요? 들려요?
들려, 들려, 들려.
네, 딱 적당하죠?
너무 커.
<clears throat> 너무 커요? 그러면 이거를.
지랄인댕. 왜 귀여운데 왜 안 숨쉬냐? 아, 진짜.
안 불러 왜?
부를게요, 부를게요. 3, 2, 1, go.
3, 2, 1.
지금 순간 멘탈이 나가서. <clears throat> 아, <clears throat> 살, <clears throat> 아, 좀, 고를 좀 아, 잠시만.
자, 3, 2, 1, go.
<clears throat>
그냥 불러. 호연도 시키는 게 많아.
자, 자, go.
갑니다. <clears throat> 4, 4, <clears throat>
4, 4, 4, 4, 4.
3, 제가 할게요. 3, 2, 1. 아니!
왜? 케이크 맛있다.
노래 부른다잖아.
부르라고 했어. 나 나온 적 없어.
자, 왜 안 불러지?
몰라, 사라졌어.
볼게요, 볼게요. 아, 진짜 사람. 와.
왜, 오빠 어쩌요?
갑니다.
아, 원래 이렇게 좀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해주는데? 아, 당연히 내가 해주는데 그거 막 그렇게 하는 소리로 내가 그럴 수 있어?
빨리 노래 불러. 이거 노래 부르는데 방해하잖아.
당연히 응원, 응원.
불러라.
<laughs> 제발, 제발.
왜 안 부르냐? 이제 5초 아니면 끝났다.
할게요.
아이, 5, 4, 3. 이제 끝났다. 5, 4, 3, 2, 1, 0 나가.
살며, 아, 부르려고 하잖아요. 근데 5431 왜요? 자, 부를게요.
불러.
시작. <clears throat> 첫음을 좀, 이러면 조금 중간 정도 잡을게요. 살며 살아가는 행복, 눈을 뜨는 것도 숨이 벅찬 것도 고된 하루가 있다는 행복을 나는 왜 몰랐을까. 나나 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아직 모르는 게 많아. 내세울 것 없는 실수투성이. 아직 넘어야 할 산은 많지만 그냥 즐기는 거야. 워워.
<clears throat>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기에 모두가 처음 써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이란 무대에서.
매운 쪼개면 안 돼.
왜 안 불러? 부르다가.
<clears throat> 제 말 들려요? 아, 잠시 핸드폰을 던져가지고, 네.
<laughs> 핸드폰 던졌대.
아니, 진짜, 돌아삐네, 진짜.
왜 부르다 말라.
아, 잠시, 아니, 아, 부르고 있었는데 갑자기 쪼개니까 핸드폰이 손에서 날아가대요, 갑자기. 아니, 핸드폰이 진짜 의도치 않게 손에서 그냥 날아가던데, 지 맘대로.
됐다. 나가라. 안 되겠다. 아이씨.
우와!
아,
나갔나?
나갔다. 아무런 눈.
그거 안 켜지는데? 캠 안 켜지는데?
어?
캠 안 켜지는데? 폭주밖에 안녕.
나갔다 얘.
근데 그거 안 켜져.
다시 하면 되지. 통화 됐다.
여보세요.
어, 됐다. 이제 될 거야 이제.
Oh my 케이크.
됐다.
잠시만, 내 케이크. 내 케이크 떨어졌어.
멋진 것 같아.
있지 않아?
쌍꺼풀이 뒤졌네요.
졸린가 봐. 공부 너무 열심히 했어.
똥 싸는 소리 그만하시고요. 뻥치지 마. 네가 무슨 공부를 열심히 해. 네가 공부를 열심히 하면 하늘이 그 두 쪽이 나요 그냥.
봐봐.
아, 케이크. 아, 케이크 맛있겠다.
개맛있습니다. 내가 지금 계속 노래를 감상하면서 먹고 있었어.
노래 감상하는데 네가 제 기분 나쁘게 나가잖아.
왜 여러분, 네가 그렇게 쪼갠 건 이해했어.
저기 아니라면 나 딴 이거 지금 지도상에 떨어지면서 막 웃은 거야.
근데 지금 방금 뭐 이러죠? 막 쪼개가지고 핸드폰 던졌대잖아.
내가 좋은 게 아니라 임마 나는 그 지도상에서 떨어져가지고 한 거야.
뭐? 안 하는 게 아니라 압수한다고?
축하 축하 축하합니다. 축하. 핸드폰 압수를 축하합니다. 어, 핸드폰 압수돼야 돼. 너 때문에 기름 잡잡대요. 어떡하냐?
됐습니다. 좋은데요, 이거. 근데 이 맵 정체, 나도 이 맵 정체를 모르겠어요. 가만 생각해보니까 이 맵 정체를 모르겠어요.
기다려봐.
정체가 뭐지?
알아.
정체가 뭐지? 정체가 뭐지?
아, 맞아.
나도 이 맵 정체를 모르겠다. 이 맵 정체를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냥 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하는지는
아이고.
정체를 모르겠습니다. <laughs> 또 나왔습니다. 지랄 발광총 또 나왔습니다.
내가 지금 존나 귀엽게 옆으로 먹고 있다니까?
<laughs> 엄마한테 핸드폰이 압수돼야 되는데 왜 압수가 안 되죠? 엄마한테 압수가 돼야 되는데 컴퓨터. <laughs> 나왔습니다. 지랄 발광총. 됐습니다. 맵은 정체성이 애매모호해서 소개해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이것으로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랑해요.